그날 어르신은 말없이 창밖을 보셨습니다. 그 눈으로 무엇을 보고 계셨을까요? 그 흐릿한 시야, 왜 그땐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을까요? 오른쪽 눈은 이미 흐릿해졌다고 했습니다. 처음부터 당뇨는 아니었어요. 병원에서는 그렇게 말했거든요. 공복혈당 125, 당뇨 전단계, 그 마지막 경계선이었지만 괜찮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1년 뒤 당화혈색소는 8.2, 시야는 뿌옇게 흐려졌고 결국 시력을 잃었습니다. 왜 그땐 알려주지 않았을까? 김수정 어르신 72세, 공복혈당 125, 경계선이지만 당뇨 전단계일 뿐이라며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물 많이 마시고 식단 조절만 하세요. 그리고 6개월 후 시야가 뿌옇게 가려졌습니다. 팔 저림도 생겼죠. 다시 병원에 갔지만 나이 탓일 수 있다는 말뿐이었습니다. 결국 정밀 검사를 받았을 땐 이미 망막 손상이 시작된 뒤였어요. 결국 시력을 잃었습니다. 처음에 그냥 괜찮다 해서 저는 40년 넘게 당뇨 환자들을 진료해온 내분비내과전문의 이정훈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수많은 환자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땐 그냥 괜찮다 그랬어요. 그 말만 믿고 병원에서도 아직은 아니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그 아직이 눈을 잃고 신장을 망가뜨립니다. 병원에서 가장 많이 놓치는 게 초기 변화입니다. 식후 반응을 보지 않고 새벽 수치는 놓치고 체중 변화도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숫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공복 수치만 봐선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죠. 가족력, 복부 비만, 새벽 두통, 이 모든 게 이미 반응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은 수치보다 먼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신호들을 당신은 느끼고 있었습니다. 다만 아무도 그걸 위험이라고 말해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식사 후 졸림이 반복된다면, 아침에 유난히 갈증이 심하다면, 요즘 들어 체중이 줄고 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몸이 보낸 첫 번째 경고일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중 하나라도 느끼고 계신가요? 아무도 이걸 위험이라 말해주지 않았던 그때처럼 지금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은 그 경고 신호를 다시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놓친 신호는 기억보다 먼저 몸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 신호를 직접 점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몸이 보낸 경고 신호와 놓치고 있었던 진짜 위험을 하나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땐 정말 이상했어요. 물도 자주 마시고 밥만 먹으면 졸리고, 그런데 병원에선 수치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공복혈당 125, 당화혈색소 6.1, 의사는 말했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요. 하지만 제 진료실에 오는 분들 중 그 수치를 넘기고 후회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때 진단만 받았더라면 합병증은 없었을 거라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병원이 보는 방식과 몸이 느끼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는 공복혈당이라는 기준을 봅니다. 전날 저녁 식사 후 8시간 이상 아무것도 안 먹고 측정한 공복혈당이 100에서 125 사이면 당뇨 전단계, 126 이상이면 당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공복으로만 살지 않습니다. 하루 대부분은 식후 상태고 몸은 그때 가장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시니어는 식후 혈당이 더 오래 오릅니다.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식후 2시간 혈당은 아예 측정하지 않습니다. 즉, 괜찮다는 말은 아무것도 안 먹었을 때만 괜찮다는 뜻입니다. 당뇨 초기에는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병원에서는 이 세 가지를 묻지 않습니다. 첫 번째, 식후 졸림. 밥 먹고 나면 눈이 무겁고 집중이 안 되는 경우. 두 번째, 새벽 갈증. 자고 나면 입이 마르고 물을 벌컥 마시고 싶을 때. 세 번째, 체중 변화. 밥은 줄지 않았는데 최근 몇 달 사이 체중이 2에서 3kg 빠진 경우, 이건 혈당이 오르기 시작한 몸의 반응입니다. 하지만 의사는 모릅니다. 그건 수치로 안 보이기 때문이죠. 병원은 숫자를 보고 몸은 반응을 보냅니다. 60세 이상은 당뇨 진단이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신호 자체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갈증도 잘 못 느끼고 저혈당도 잘 못 느낍니다. 또한 노인은 신장 기능이나 근육량 감소로 인해 혈당 수치가 정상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다는 말을 믿고 돌아갔다가 몇 달 뒤 당화혈색소가 7.0 이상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건 방심이 아니라 노화된 몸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숫자보다 경험과 느낌을 먼저 믿어야 합니다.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하실 때 가장 안타깝습니다. 그때 눈이 침침했는데 그게 당뇨일 줄 몰랐어요. 자꾸 입이 마르길래 나이 들어 그런 줄, 밤마다 다리가 쥐 나고 아침마다 피곤했는데 이런 증상들은 병명으로 분류되지 않기에 병원에서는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을 절대 넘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몸의 경고라는 걸 너무 자주 봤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입이 자주 마르셨나요? 오늘 점심 드시고 졸리셨나요? 밤중에 자주 깨셨던 기억 있으신가요? 오늘부터 세 가지만 체크해 보세요. 첫째, 입마름. 둘째, 식후 졸림. 셋째, 체중 변화. 혹시 지금 입이 자주 마르시나요? 오늘 점심 먹고 졸리셨다면 그건 몸이 보낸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는 수치보다 느낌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그 느낌을 무시했을 때 후회는 더 커집니다. 오늘부터 단 세 가지만 체크해 보세요.
혹시 지금 몸이 계속 뭔가를 말하고 있다면 그건 수치보다 더 빠른 진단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공복 수치 하나로 절대 안심하지 마세요. 다음에서는 당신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 탑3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어떻게 기록하고 점검해야 하는지도 하나씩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진단은 병원이 해주지 않더라도 신호는 몸이 먼저 보내줍니다. 영상 보시며 지금부터 종이 하나 준비해 보세요. 방금 말씀드린 증상 지금 직접 기록해 보세요. 그걸 알아차리는 건 이제 당신의 선택입니다. 오늘 밥은 몇 시에 드셨나요? 졸렸던 시간 한번 적어보세요. 몇 시에 밥 드셨나요? 요즘 입 마르는 게 잦으셨다면 날짜만 써보세요. 딱 5일만 해보세요. 몸이 바뀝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때 몸이 이상하긴 했어요. 자꾸 입이 마르고 밥만 먹으면 졸리고 다리에 힘이 없고 자고 나면 더 피곤하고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땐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건 몸이 보냈던 첫 번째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그 경고를 놓치셨던 거죠. 첫 번째는 식사 직후 졸림입니다. 밥을 먹고 나면 금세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정신이 멍해지고 몸에 힘이 빠지는 증상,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닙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며 자율신경이 반응하는 겁니다. 특히 60세 이상일수록 이 반응이 강해집니다. 식후 1시간 안에 무기력감이 몰려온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식후 1시간 안 졸림은 안정인데 최근 밥 먹고 졸림이 반복되었다면 혈당 변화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식사는 곧 에너지 충전인데 반대로 피곤하다면 당 조절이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식후 1시간 안 졸림은 안정인데 밥 먹고 나서 졸림 반복은 자율신경 반응입니다. 요즘 점심 직후 무기력하다면 혈당 스파이크 의심. 두 번째는 새벽 갈증과 두통입니다. 잠자는 도중에 입이 바짝 마르거나 깨고 나서 물이 너무 마시고 싶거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머리가 무겁고 아픈 느낌이 있다면 그건 혈당이 밤새 올라갔다는 증거입니다. 이거 혹시 최근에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증상 혹시 반복되고 있진 않으신가요? 왜 새벽에 올라갈까요? 밤 시간엔 에너지원이 없기 때문에 간이 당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이걸 새벽 혈당 상승 현상이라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이 시간에 수치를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은 알고 있었습니다. 새벽에 갈증을 느꼈다면 그건 간과 자율신경이 과도하게 반응 중이라는 뜻입니다. 새벽 갈증 반복은 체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이유 없는 체중 변화입니다. 음식량은 줄지 않았는데 최근 2에서 3kg 빠졌다면 그건 지방이 아니라 근육이 줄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거 혹시 최근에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증상 혹시 반복되고 있진 않으신가요? 특히 당뇨 초기에는 에너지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몸이 스스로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체중이 빠지면 그만큼 당 조절 능력도 더 떨어집니다. 살이 빠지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게 늙어가는 몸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생각하신다면 그건 큰 오해입니다. 이유 없는 체중 감소는 혈당 조절 실패의 중요한 초기 신호입니다. 오늘부터 기록 시작해 보세요. 5일만 체크하면 몸이 보내는 신호가 보입니다. 지금 기록장 꺼내 보세요. 저는 이런 분들을 너무 자주 만나요. 그때 매일 졸렸는데 그게 혈당 때문이었을 줄은. 새벽마다 입이 마르고 물이 당기긴 했어요. 근데 그냥 나이 들어서 몸이 변하는 건 줄 알았죠. 그건 단순한 증상이 아닙니다. 몸은 언제나 먼저 말하고 있었죠. 다만 아무도 그 말을 해석해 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병원에서 알려주는 수치만으로는 절대 이 신호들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진단은 병원이 아닌 당신의 몸이 먼저 시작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신호 중 혹시 하나라도 해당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수치를 기다리지 마세요. 병원 결과를 기다리기 전에 당신이 느낀 몸의 반응부터 기록해 보세요. 곧 이어질 내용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경고 신호들을 어떻게 직접 확인하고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지 3단계로 정리해 드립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혈당을 낮추기 위한 첫 번째 실천은 느낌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단 5일만 기록해 보면 몸이 보냈던 신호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종이 꺼내고 계신가요? 그게 시작입니다. 수치보다 중요한 건 몸의 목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이제 그 목소리를 직접 기록해 보겠습니다. 5일만 기록해 보세요. 몸이 달라집니다. 병원에서 진단을 받기 전 이미 몸은 많은 힌트를 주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걸 기록하지 않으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날 피곤했던 건 그냥 날씨 탓이겠지. 오늘은 좀 어지럽네. 내일 괜찮겠지. 이런 식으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넘기다 보면 정확한 진단의 타이밍도 함께 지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진단은 숫자가 아니라 흐름입니다. 그 흐름을 잡기 위해선 스스로 기록하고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본격적인 실천에 앞서 기억해야 할 원칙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상할 때만 재는 것은 의미 없습니다. 정기적인 패턴 측정이 우선입니다. 둘째, 머릿속 기억은 흐립니다. 반드시 기록장 또는 스마트폰 앱에 적으셔야 합니다. 셋째, 수치는 높고 낮음보다 변화폭이 중요합니다. 단일 수치보다 추이를 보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3단계로 나눠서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직접 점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상 직후 혈당입니다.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측정하는 수치입니다. 이건 밤새 몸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힌트입니다. 기준은 100에서 110, 110 이상이 3일 이상 반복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내 기록과 한번 비교해 보세요. 110 이상 3일 반복은 조기 진단 경고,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 전날 식사 시간과 수면 시간도 함께 기록하세요. 특히 전날 늦게 먹었는데 수치가 높다면 간이 과도하게 당을 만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식후 2시간 혈당입니다. 정기검진에서는 이 수치를 잘 측정하지 않지만 실제 혈당 조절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입니다. 밥을 먹은 후 2시간째 측정한 수치가 140에서 160을 넘는다면 혈당 스파이크가 크다는 뜻입니다. 특히 아침보다 저녁 식후 수치를 중점적으로 보세요. 왜냐하면 저녁엔 활동량이 줄고 당 대사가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가능한 하루 한 번이라도 같은 시간대 식사 후 측정, 그 수치를 기록해두면 어떤 음식이 혈당을 튀게 만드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종이 꺼내고 계신가요? 5일만 기록해보면 몸이 진짜 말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중과 허리둘레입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의 병이 아니라 대사의 병입니다. 따라서 체중과 복부 둘레의 변화는 몸의 대사 상태를 반영합니다. 기준 수치를 함께 표시해 드릴 테니 내 기록과 비교해 보세요. 도표로 나오는 기준선을 함께 확인하시면 더 명확해집니다. 체중은 아침 기상 직후 측정, 허리 둘레는 일주일에 한 번 측정, 단기적으로는 2kg 이상 증가나 감소, 복부 비만의 기준은 남성 90cm 이상, 여성 85cm 이상입니다. 특히 체중은 그대로인데 허리 둘레만 늘고 있다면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게 대사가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렇게 근육이 줄고 지방이 늘어나면 몸의 대사 기능도 함께 무너집니다. 눈에 보이는 허리둘레 변화, 사실은 자율신경이 보내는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게 당 조절이 무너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점검을 매일, 매주 해보세요. 처음엔 어렵지만 5일만 기록해보면 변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당신의 몸이 보내는 진짜 신호입니다. 혈당계 숫자에 너무 매몰되지 마세요. 중요한 건 흐름, 그리고 당신이 느끼는 패턴입니다. 이건 당을 낮추기 위한 수치 싸움이 아니라 내 몸을 스스로 챙기는 감각을 되찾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단 세 가지만 바꿔보세요. 처음이 어렵지 5일만 해보세요. 그때부터 몸의 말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혈당 수치를 기다리는 대신 당신의 반응을 먼저 기록하세요. 그게 바로 가장 빠른 예방법이자 가장 정확한 진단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몸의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한 한 어르신은 이미 너무 늦은 뒤에야 진짜 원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실명한 한 어르신의 후회 이야기입니다. 그날 어르신은 말없이 창밖을 보고 계셨습니다. 오른쪽 눈이 요즘 흐릿해졌어요. 어르신의 첫마디였습니다. 김수정 어르신 72세.
한 달 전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 전까지 당뇨 진단은 없었습니다. 아니, 괜찮다는 말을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수치는 공복 125, 당화혈색소는 6.1. 의사는 말했죠. 딱히 약 드실 정도는 아닙니다. 나이 드시면 조금씩 그렇게 되기도 해요. 물 많이 드시고 식사 조절만 하세요. 그 말을 듣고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다니까 그냥 그렇게 믿었죠. 그 무렵부터 입이 바짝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화장실을 두세 번씩 가게 됐고 아침이면 눈이 피곤했습니다. 그냥 나이 탓이겠지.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가. 그렇게 넘겼습니다. 그 후 1년 눈앞이 뿌옇게 흐려졌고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땐 당화혈색소 8.2 망막 손상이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그때 그냥 피곤해서 졸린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그게 당뇨였을 줄은. 이런 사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어르신의 딸이 진료실에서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밤마다 눈이 침침하다고 하셨는데 우린 그냥 안경이 문제인 줄 알았어요. 그때 조금만 더 의심했더라면 엄마한테 혈당계라도 사드렸을 텐데 괜찮다고 했으니까 우린 그냥 믿었어요. 병원에서 문제 없다고 하니까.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는 계속 몸이 이상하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그걸 못 알아들었어요. 그 말에 어르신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다 내 잘못이야. 그냥 괜찮다 해서. 저는 말렸습니다. 아니요, 어르신 잘못 아닙니다. 괜찮다 말한 건 의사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어르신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그래도 이젠 누가 그 말 해도 그냥 믿지 않아요. 이 눈이 그 값을 치렀으니까요.
그리고 그 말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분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이제라도 다른 분들이 저처럼 되지 않았으면 해요. 그 얘기를 영상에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괜찮다는 말, 그 말에 속지 말라고요. 어르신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겐 가장 큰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당뇨는 한번 망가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 그 느낌을 잡는다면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몸이 이상하다면 지금 그 신호를 기록해 보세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시야는 이 한편으로 지켜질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이상한데 싶은 감각이 있다면 그걸 놓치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도 괜찮다는 말에 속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 느낀 감정이나 신체 반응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또 다른 어르신의 진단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피곤하고 식사 후에 졸음이 쏟아지고 몸무게가 조금씩 빠지고 있다면 그건 나이 탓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진짜 신호입니다. 그땐 나도 몰랐어요. 괜찮다니까 그냥 넘겼어요. 혹시 그런 기억 당신에게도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다른 어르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손으로 그 신호들을 직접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기록하는 법, 놓치지 말아야 할 기준, 하나씩 정리해 드립니다. 지금 바로 이어서 확인해 주세요. 괜찮다는 말에 속지 마세요. 괜찮다는 말, 그 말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진단의 기회를 놓쳤는지 저는 매일 진료실에서 봅니다. 괜찮다 해서 넘겼던 눈의 피로, 괜찮다 해서 무시했던 갈증, 괜찮다 해서 잊어버린 체중 변화, 그게 결국 눈을 흐리게 만들고 신장을 망가뜨리고 몸을 고치기 어려운 상태로 몰고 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더 이상 괜찮다는 말에 그냥 안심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몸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었죠. 이제부터는 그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짜 진단은 병원이 아니라 당신의 몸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그럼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건 몸의 반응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오늘 밥 먹고 졸렸는지, 새벽에 물이 당겼는지, 최근 몇 달 사이 체중이 줄었는지, 이 작은 변화들이 병원 진단보다 훨씬 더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후 가장 먼저 해보세요. 혈당 기록장 꺼내기, 오늘 느낀 몸의 감각 적기, 내일 다시 비교해보기. 혹시 지금 기록장 꺼내고 계신가요? 지금 적는 한 줄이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숫자보다 중요한 건 변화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당뇨 진단은 수치 싸움이 아니라 내 몸을 다시 들여다보는 연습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괜찮다는 말에 진단을 놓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땐 몰랐어요. 이상하긴 했는데 그냥 넘겼죠. 그런 이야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또 다른 어르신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몸의 신호를 먼저 알아차린 사람들이 서로 도와야 지연된 진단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처음 병원에서 들었던 말이 지금도 귓가에 맴돌고 있으신가요? 그 경험이 누군가에겐 두 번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미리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졸중이 오기 전에 나타나는 조기 신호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당뇨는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뇌가 먼저 말하고 있었습니다. 뇌졸중의 예고 신호는 그날 몸이 가장 먼저 알려줬습니다. 지금 그 신호 듣고 계신가요? 한쪽 팔이 갑자기 무거워졌던 적 있으신가요? 잠깐 말을 더듬거나 단어가 헷갈렸던 적은요? 며칠째 어지럽고 한쪽 눈이 흐릿한 느낌이 있다면 그건 피로나 나이 탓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긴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시작보다 예고가 더 많습니다. 다만 그걸 신호로 해석하는 사람이 없었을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졸중을 막을 수 있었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은 5가지 전조 증상과 그 순간 대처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혹시 당신도 뇌가 보냈던 신호를 그냥 넘긴 적 있으신가요?
혹시 내가 그 신호를 놓치고 있진 않을까? 한 번만 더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렇게 말하는 어르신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 질문이 드셨다면 꼭 다음 영상 이어서 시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 주세요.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그 괜찮음이 언제 심각한 후회로 돌아올지 모릅니다. 당뇨는 없대요. 그냥 물만 자주 마셔요. 그런 말을 듣는 순간 이 영상을 한번 권해 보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당신의 몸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괜찮다는 말에 속지 마세요. 지금 이 한 편이 누군가에겐 그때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몸의 신호를 당신이 먼저 믿어주셔야 합니다. 괜찮다는 말에 속지 마세요. 몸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당신이 알아차릴 차례입니다. 늘 건강하세요.